반갑습니다. 오늘은 아칼리 잡기술이랑 콤보를 알려드릴 거고, 자, 첫 번째는 이 상대가 있다고 치면 Q를 맞추고 평타를 치면서 이렇게 플을 쓰면 패시브가 달린 평타가 나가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그냥 이렇게 싸우다가 뭔가 그냥 평타로는 안 죽을 것 같은 피가 나올 때가 있는데, 이때 딱 이렇게 쓰면서 빠져나갈 수가 있다.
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난 어머니와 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 그걸 너희는
자, 다음은 이플인데, 이플 쓰면 이런 식으로 플 쓴 곳에서 이렇게 창이 나가는데,
내가 빠진 방식은 날 막지 못해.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만약 두 번째 있는 적한테 Q를 맞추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또 세 번째 있는 적한테 맞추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아칼리는 이렇게 풀도 되고 공플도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싸우다가 공플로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다. 다음은 장막텔인데,
넌 혼자란다.
W를 쓰고 이런 식으로 텔을 타면 상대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서 탈출할 수 있다.
그
근데 이걸 쓸 때 조심해야 될 점은, 이렇게 장막을 펼치면 점점 이렇게 주위로 퍼져나가는데, 바로 그냥 여기에 중앙에서 이렇게 써버리면 다 보인다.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내가 만들겠어.
그래서 이걸 그냥 바로 W 누르고 바로 이렇게 쓰면 딱 텔이 타진다. 아칼리가 E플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걸 피즈 E 같은 걸 그냥 반응 못하게 바로 EQ를 박아버려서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다. 자, 다음은 아칼리 버그인데, 어떤 버그냐면 이런 식으로 쿨 타임 없이 Q를 두 번 썼는데 기력은 또 한 번 쓴 걸로만 다는 그런 버그고, 이걸 어떻게 쓰냐면
날 막겠다고?
정확한 콤보가
뭐, 용기는 가상하네.
EQRQQ인데 네, Q를 선입력한 상태에서 이렇게 쓰면 버그가 나간다. 근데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면, 여기 탱커가 있고 여기 원딜이 있는데 탱커한테 1을 맞췄는데 이런 식으로 탱커한테 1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
쪽보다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다음은 아칼리 콤보를 알려드릴 건데, 일단 가장 기본적인 수평 Q, 솔직히 이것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거라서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E를 맞췄을 때의 콤보 E, Q평 궁, 평 Q, 평 Q, 평 궁. 웬만한 챔프들은 거의 다 원콤이 나는 것 같고, 그냥 가장 기본적인 그런 콤보죠. 다음은 궁으로 선진입하는 콤보인데, 궁 Q평 Q, Q평 E, Q평 Q 이런 식으로 궁으로 먼저 선진입해서 암살할 수가 있다. 그리고 다음은 다이브 콤보인데, 만약 상대가 반피 정도일 때 E를 맞추고 E, Q평 궁, 여기서 살짝 궁 2타를 기다렸다가 다시 이렇게 딱 진입, 이런 식으로 다이브를 할 수 있다. 제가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